찰스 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럴 하면 딱 떠오르는 문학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이야기 중 하나잖아요. 오늘은 그 모든 구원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바로 그 첫 장, 한 남자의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그 서막으로 함께 빠져들어가 볼까요? 이야기는 아주 단호한 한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우선 말리는 죽었다. 아니, 디킨스는 왜 이렇게까지 이 사실을 강조하면서 시작할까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말리가 죽었다는 이 사실이 절대 흔들리지 않아야만 앞으로 벌어질 이 기이하고 놀라운 이야기들이 전부 의미를 갖게 되거든요. 말리의 유일한 상속자이자 유일한 친구였고 또 유일한 조문객이었던 한 남자. 자, 그럼 이제 이 이야기의 바로 그 심장부로 들어가 보죠. 에베네저 스크루지라는 남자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디킨스는 스크루지를 그냥 인색한 사람이라고 설명하지 않아요. 한번 보세요. 쥐어짜고, 비틀고, 움켜쥐고, 긁어 모으는 이런 강력한 동사들을 연달아 던지면서 스크루지가 어떤 인간인지 그냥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버리는 거예요. 그의 성격은 부칫돌처럼 딱딱하고 날카로웠고 마치 굴처럼 자기 안에 쿡 박혀서 혼자 있길 좋아했죠. 이 비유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스크루지는 그냥 성격이 차가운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뭐랄까 걸어다니는 냉동고처럼 주변의 온기를 모조리 얼려버리는 그런 존재였던 거죠. 이 부분을 보면 스크루지가 얼마나 철저히 고립되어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사람들은 그를 아예 없는 사람 취급했고 심지어 맹인을 안내하는 개조차도 스크루지를 피해서 주인을 다른 길로 끌고 갔다고 하니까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스크루지는 이걸 좋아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 단절된 걸 오히려 성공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자, 시간은 흘러서 춥고 정말 뼛속까지 시린 크리스마스 이브가 됐습니다. 스크루지는 자기 회계사무소에서 평소처럼 웅크리고 앉아있죠. 하지만 그 평화, 아니 고요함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건 곧 깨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 찾아온 사람은 아주 명랑한 조카 프레드입니다. 이 둘의 대화는 완전히 다른 두 세계관의 정면 충돌이에요. 스크루지에게 즐거움의 자격은 오직 돈에서 나오죠. 하지만 조카 프레드에게는 크리스마스라는 그 정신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누구의 말에 더 마음이 가시나요? 조카의 따뜻한 인사에 대한 스크루지의 대답 좀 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외치는 멍청이들은 자기 푸딩이랑 같이 펄펄 끓여 삶아버리고 싶다. 와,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끔찍할 정도죠. 이 모든 혐오와 증오가 딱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바로 그 유명한 흥, 다 허튼 소리야. 조카가 가고 나서 이번엔 신사 두 명이 찾아옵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기부금을 좀 모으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만남에서 스크루지의 그 차갑다 못해 얼어붙은 사회 철학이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나죠.
스크루지의 대답은 정말 냉정 그 자체입니다. 교도소도 있고 구빈원도 있지 않냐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세금으로 내 할 일 다 했다. 그러니 가난한 사람들은 그런 데나 가라. 이겁니다. 뭐 자비, 공감 이런 건 스크루지의 계산기에는 아예 입력조차 안 되는 단어들이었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이 이야기 전체를 통틀어 가장 소름 돋는 말이 나옵니다. 차라리 죽는 게 낫다면 그냥 죽게 놔둬. 넘쳐나는 인구나 줄이고 좋지. 이건 그냥 못된 말이 아니에요. 가난은 개인의 잘못이고 사회에서 쓸모없는 잉여 인구일 뿐이라는 당시의 냉혹한 논리가 담겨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말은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왜냐하면 얼마 안 가서 이 말이 부메랑처럼 돌아와서 스크루지 자신의 심장을 후벼 파게 될 거거든요. 자, 이제부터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스크루지가 일을 마치고 안개에 자욱한 어두운 길을 걸어 집으로 가는데요. 이야기가 사회 비판적인 드라마에서 갑자기 으스스한 고딕 호러물로 장르가 바뀌는 순간이에요. 스크루지가 사는 집은 예전에 죽은 동업자 말리의 집이었어요. 아주 어둡고 텅 비고 음침한 곳이죠. 여긴 그냥 집이 아니에요. 스크루지 자신의 텅 비고 차가운 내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뭐랄까 거울 같은 공간인 거죠. 스크루지가 현관문에 다가서서 열쇠를 꽂으려고 합니다. 늘 보던 그 문고리를 무심코 쳐다보는데, 어? 오늘 밤은 뭔가 좀 다릅니다. 그 순간 그 놋쇠 문고리가 더 이상 문고리가 아니었어요. 칠 년 전에 죽은 동업자 제이컵 말리의 얼굴이 자기를 빤히 쳐다보고 있었던 겁니다. 생기라고는 하나도 없는 끔찍한 얼굴이요. 바로 이 순간 단단했던 현실의 벽에 처음으로 균열이 가기 시작한 겁니다. 스크루지는 애써 이게 헛것이라고 생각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공포는 눈으로 보이는 걸 넘어서 귀로 들리기 시작합니다. 방구석에 있던 작은 종이 살살 울리기 시작하더니 순식간에 집안에 있는 모든 종들이 미친 듯이 울려 퍼지는 거예요. 이건 뭐 시각에 이어서 청각까지 그의 모든 감각이 현실을 배신하기 시작한 거죠. 시끄러운 종소리가 딱 멎자마자 그보다 훨씬 더 끔찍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해요. 저 아래 지하실에서부터 누군가 무거운 쇠사슬을 끄는 소리. 철커덩, 철커덩. 그 소리가 계단을 올라오고 복도를 지나서 점점 점점 더 가까워집니다. 바로 자기 방문 앞에까지요. 그리고 마침내 쾅 닫혀있던 그 무거운 문을 그냥 스르륵 통과해서 어떤 형체가 방 안으로 들어옵니다. 칠 년 전 죽었던 바로 그 남자, 제이컵 말리의 유령이 스크루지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스크루지는 유령의 몸을 칭칭 감고 있는 쇠사슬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냥 쇠사슬이 아니었어요. 자세히 보니까 금고, 열쇠, 장부, 무거운 돈주머니 같은 것들이 엮여 있었죠. 그러니까 평생 돈, 계약서 이런 것들에 집착하며 살았던 그 모든 순간들이 이제는 그의 영혼을 꽁꽁 묶는 쇠사슬이 되어버린 거죠. 말리의 유령이 섬뜩한 진실을 말해줍니다. 내가 지금 차고 있는 이 쇠사슬, 내가 살아있을 때 직접 만든 거야. 이 쇠사슬 누가 채워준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이 자기의 욕심으로, 자기 의지로 한 고리 한 고리 엮어서 만든 겁니다. 이 소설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메시지죠. 그리고 그 무시무시한 경고는 곧장 스크루지에게로 향하죠. 말리는 스크루지에게도 눈에 보이지 않는 쇠사슬이 감겨 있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칠 년 전 자기가 죽던 날 스크루지의 쇠사슬은 이미 자기 것만큼이나 무거웠다고 해요. 그런데 스크루지는 그 칠 년 동안 그걸 더 길고 더 무겁게 만들어 왔다는 겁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여기서 말리는 땅을 치며 후회합니다. 살아있을 때 말리에게 사업이란 건 딱 하나였어요. 바로 돈 버는 거였죠. 근데 죽고 나니까 알게 된 거예요. 진짜 자신의 사업이 뭔지. 그건 바로 인류였다는 걸요. 자선, 자비, 관용, 박애 이런 것들이야말로 자기가 진짜 했어야 할 사업이었다는 걸요.
근데 말리가 그냥 겁만 주려고 온 건 아니었어요. 스크루지에게 아직 희망이, 마지막 기회가 딱 한 번 남아있다고 말해줍니다. 앞으로 세 명의 유령이 찾아올 거라는 예언이죠. 이 세 유령을 만나는 것만이 말리처럼 끔찍한 운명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정말 마지막 방법이라는 겁니다.
말리의 유령은 정말 피를 토하듯 절규했죠. 인류가 내 사업이었어야 했는데. 그의 이 후회 가득한 외침이 백오십 년도 더 지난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의 사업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뭔가요? 크리스마스 캐럴 첫 번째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